자녀가 지혜롭게 시험을 치르며 하나님 나라의 정병으로 자라게 하옵소서. 지혜를 구하는 자들에게 꾸짖지 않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일평생 다양한 시험을 치러야 하는 자녀에게 때에 맞는 지혜를 주옵소서. 시험을 통해 새로운 인생의 문을 열고 자라갈 때에 하나님 나라의 정병으로 변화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자녀가 시험을 치를 때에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으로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옵소서. 하나님의 굳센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옵소서. 어디로 가든지 항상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시험에 임하게 하옵소서. 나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고 나의 갈 길도 아시는 하나님께 시험의 모든 과정과 결과도 맡기는 성숙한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자녀가 시험장 환경에도 잘 적응하게 하시고 최상의 컨디션에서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건강을 지켜주옵소서. 배우고 익히는 것은 모두 기억나게 하시고 끈기와 인내심으로 마치는 시간까지 자신이 가진 실력을 후회 없이 발휘하게 하옵소서. 시험 과정에서 실수가 없게 하시고 서로 실수가 있더라도 평상심을 지키며 슬기롭게 극복할 힘을 주옵소서. 시험 중에 불의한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자녀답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시험을 치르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시험을 통해 자녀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의지하게 하옵소서. 인생의 도울 힘이 하나님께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부모와 가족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신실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시험 결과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성숙함이 있게 하시고 시험 이후에 펼쳐질 자신의 인생을 위한 기도가 깊어지게 하옵소서. 또한 노력한 자들이 받게 되는 정직한 결과를 보며 자녀가 더 성실하게 배우고 익히며 살아가는 은혜를 주옵소서. 시험이 부담과 고통이 아니라 내 인생을 인도하는 길잡이라고 고백하는 성숙함을 주옵소서. 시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인생의 과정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감당할 만한 시험을 통해 우리를 단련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정병으로 빚어가시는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